그러면 민서라고 있거든.
아, 어.
민서야, 너무 시원해. 그러면 언니 내가 어깨 싹 풀어줄게. 막 이러면서 귀엽지.
귀여워.
공사년생이.
공사? 나 일곱 살? 일곱 살 정도. 구십 년이랑. 아, 어, 진짜 시원한데?
진짜 시원하지.
어. 어. 야. 야, 오강호. 잘해. 나 김정민. 김정민 알아?
내일?
어, 내 결혼식 갔는데 걔도
무슨 결혼, 무슨 결혼?
자음 오빠 알아? 전자음? 축구 좀 열심히 했던 오빠.
아, 그, 그 스토리에서 자음이 양 그냥 결혼 축하드려요 막.
어, 맞아, 맞아. 그 오빠 결혼식 가가지고.
아, 신기하다. 똑같으셔? 똑같이 사셔?
똑같, 아, 그치. 그렇게 작년에 한번 봤어.
똑같이 사.
걔 아직 졸업 못했지?
저번 학기 막, 막 학, 이번 학기가 막 학기가 저번 학기가 막 학기야.
아, 진짜. 네, 걔도.
크로아티아 간다던데.
결국 간대, 거기를?
요즘 돈, 돈 벌고 있어.
와, 아, 와, 간다 간다 하더니 진짜 가는구나. 걔 꿈이 부자거든.
부자. <laughs> 나도, 나도, 나도.
그래서 내가 <laughs> 그때 사귈 때 부자 어떻게 될 건데? <laughs> 이랬던 것 같아.
그게 방법 루트 중에 하나가 크로아티아였어.
크로아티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신기한 사람이야, 역시. 크로아티아는 크로, 크로아티아어가 있, 있나?
있지 않을까? 크로아티아 근데 거기 진짜 예쁘대 크로아티아. 나 유럽 여행에서 갈려 했었거든.
어, 어, 아, 크로아티아.
원래 교환학생 가고 싶어요? 네. 꼭 가봐요. 여름 여 일 학기 때 겨울 학기 말고. 그러니까 이 학기 때 말고 일 학기. 겨, 겨울이 너무 해가 빨리 져. 여행 다니기가 힘들더라고. 우울증 걸려.
제 친구 우울증 걸린다고 했어.
나도 맨날 비타민 D 챙겨 먹었어. 아, 손 다 괜찮아요. 비타민 D.
다녀오셨어요?
여행만 하다 돈만
그렇겠어요.
저 삼 다시 때, 아, 어, 삼 다시 일 때 갔어요. 삼 다시 일 때.
아, 요즘엔 수업량도 다 바뀌어가지고
언니,
이제 뭐 이 학점이라고 초독.
초독 없어, 초독 없어진 거 알아?
그 초독을 없애면 독일어
초독이라고 없어. 초독이라고.
이 학점이 이 학점이에요?
언니 때 삼 학점이야.
삼 학점.
우리 때 사 학점.
베아인스 그런 거 있어?
대안수 있는데 독일어 읽기 쓰기 언니 독일어 읽기도 원래 삼 학점이었잖아. 그, 그 Lesekurs
어, 어, 레제코스.
그거 지금 이 학점이야.
어.
미친 거 아니야?
좋겠다. 근데 그걸 이 학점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고?
어.
아, 그거 진짜 빡친다.
그 더 빡치지. 세, 세 과목씩 보잖아, 중간고사.
그러니까
그, 그 범위는 똑같던데? 근데 이 학점밖에 안 돼.
너무 아깝다. 내가 그렇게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야 돼? <laughs>
나 배츠바이 두 개 남았는데.
아, 배치말 두 개 나왔네?
그것 때문에 첫 학기 하는 거야.
오늘 진짜 시원해 지금. 지금 계속 느껴져.
뿌듯해. 아, 자꾸 친척 언니들이 나보고 독일 가서 이거 안마샵 차리면 너 진짜 잘 될 것 같다는 거야.
응. 어, 잘 될 것 같은데?
걔네는 한국인의 손맛을 모르니까. 그래서 내가 언니 나 독일어도 못하고 싫어.
지금 안 혹시 아, 이름 가져와요.
오. 승혁 오빠를 한번 다음 주에 발을 걸어서 다치게 한 다음에 못 뛰, 승혁 오빠를 좀 못 뛰게 해야겠다.
응? 승희 오빠 우리 다른 팀이지.
다른 팀. 승혁 오빠 긴장하면 되는데. 긴, 긴장하고 부담 가지면 잘 못하는데.
긴장하면 돼. 승희 오빠 파이팅!
정원이는 왜 안 뛰어? 다쳤나?
다쳤나 봐.
어.
그때 오랜만에 다들 진짜
응. 진짜 다 똑같아가지고.
한결같아.
맞아. 원정 오빠만 좀 보고, 다른 오빠는 아무도 안 봤어.
아, 나 헬스 오빠도 독일 갔다 와서 처음 보는 것 같아.
어, 진짜? 세준 오빠 나도 오랜만에 보긴 하는데.
한 일 년 전? 원정 오빠도 한 일 년?
발, 발 너무 똑같아가지고.
내 고양이 상이다.
강한 상은 아니긴 한데. <laughs> 아까워가지고.